너무 안타까워. 엉뚱한데 돈을 쓰시는 분들 보면 너무 안타깝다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파이노드 시스템은 육십사 thread가 넘어갈 경우 에러가 발생합니다. 육십사 thread가 넘지 않는 선에서 파이노드 시스템을 구축하셔야 됩니다. 자, 말씀드렸다시피 자, 어제부터 노드 점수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됐죠. 자, 그래서 이번에 신규로 설치하신 분들 노드 점수가 어떻게 확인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십 버전입니다. 아직 십일 버전으로 업데이트 하지를 않았어요. 사월 이십삼일, 사월 이십사일 노드 설치했고요. 노드를 신규로 설치하신 분들은 빠른 경우 삼, 사일 안에 노드 점수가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예, 삼, 사일 만에 무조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은 일주일 이상도 걸립니다. 하지만 빨리 나오시는 분들은 삼, 사일 안에도 노드 점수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 자, 노드 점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육 점 영팔, 스타트가 육 점 영팔로 찍혔습니다. 예. 이번에 새로 설치하신 분들은 아직 파이코어 팀에서 파이노드 관련해서 그 수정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아직 이 블럭, block number 요 부분은 아직 그 복구 완료가 안 돼서 새로 설치하신 분들은 전부 블럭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latest block이 엔에이로 표시되거나 여기는 프로토콜 버전도 예, 새로 하신 분들은 예, 엔에이로 뜨시는 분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Latest block이 엔에이, 뭐 프로토콜 버전이 엔에이, 뭐 블럭을 못 따라잡는다고 그래서 노드 점수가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노드 점수 정상적으로 나오니까 또 저는 블럭을 못 따라잡고 아니면 troubleshooting 창에서 엔에이가 확인된다고 해서 너무 우려하시거나 너무 과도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 부분은 파이코어팀 본사에서 이제 순차적으로 예, 정상화를 시켜줄 때까지 요거는 그냥 대기하시고 이렇게 노드를 계속 돌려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듯이 노드 점수는 나온다. 노드를 계속 유지해 주셔야 되고 꼭 이 troubleshooting 창에 꼭 갖다 놔 주셔야 됩니다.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 화면에다 갖다 놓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진짜 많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laughs> 여기입니다. 목적지는 여기에요. 여기다 갖다 놓으셔야 됩니다. 예. 여기다 갖다 놓으신 분들이 점수가 가장 높아요. 예, 결과가 말해줘요. 예. 근데 왜 옛말에도 이렇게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켰는데 달을 보라고 했는데 왜, 왜 여기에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입니다.
예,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여기라고요, 여기! 여기. 아, 여기다가 좀 갖다 놓지 마, 여기다. 아, 여기 뭐가 이쁘다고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 도대체. 이유가 뭐야? 어? 답답해서. <laughs> 답답해서. 여기입니다. 예, 여기에요. 예, 여기에요. 파이 컨센서스에 당연히 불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요. 이거 핵심입니다. 요, 여기서 핵심은 막 이런 게 아니에요. 아, 이런 거 아니야. 이런 뭐 엔에이, 뭐 incoming, outcoming, yes가 어쩌고 no가 어떻고 뭐 이거 뭐가 아니고요. 요겁니다. 요 파이 컨센서스가 작동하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요것만 보면 돼, 솔직히 인간적으로. 그러니까 노드 관리하는 게, 노드 관리하는 게 어렵지 않다는 이유가, 아, 이거만 보면 돼. 요 파이 컨센서스. 어, 이게 달입니다. 달. 아, 달을 보라고요. 자꾸 손톱을 쳐다보지 마시고, 이런 거, 이런 거, 어, 이런 거, 여기를 왜 주구장창 쳐다보냐고. 여기, 여기, 여기 뭐, 뭐, 여기 뭐가 있는데, 어? 어? 이게 달입니다. 달만 보세요. 달. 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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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아, 이거 위아래 뒤바뀌어도 상관없다고 했죠? 예. 예? 가끔 이게 이렇게 꺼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꺼져 있는 경우. 어, 여기, 여기, 여기. 액션 보이시죠? 액션. 액션 여기, 예, 네모나게 돼 있어야 됩니다. 어, 이렇게 관리가 쉽습니다. 어, 요거만 들어오면 된대잖아. 얼마나 쉬워. 어? 나머지들은 파이코어 팀에서 알아서 할 부분이지, 우리들은 이것만 집중하면 됩니다. 이게 달이에요. 나머지는 손톱입니다. 예. 네. 요게 꺼져 있으면 요게 세모로 돼 있거든요. 요거 누르면 요렇게 네모로 돼 있습니다. 로는 아, 네모, 어, 네모 안 돼 있으면 네모로 만들어 줘야 돼. 이게 달입니다. 예. 저희 방송을 실청하시는 분들은 달을 보셔야지, 예, 이런 손톱을 보시는 우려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달, 손톱. 예. <laughs> 안 봐도 무방하단 얘기입니다. 예. 요게 켜져 있으면 알아서 돌아가요. 알아서. 어. 뭐 직업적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예, 요거만, 예, 달만 보고, 달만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당연히 troubleshooting에, troubleshooting 창에 갖다 놓으셔야 되고요. 자, 사월 이십사일 신규 설치한 노드 버전 사 점 십 버전 삼, 사일 된 노드는, 예, 이번 노드 에러 사태 이후 처음 나온 점수 육 점대 육 점 영팔로 예, 찍혔다는 거 확인하면서 이 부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노드 troubleshooting 돌려주시고요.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예, 오리지널 버전입니다. 영 점 사오 버전. 영 점 사오 버전으로 사월 십삼일 날 신규 설치하신 분인데 사월 십이일부터 에러가 발생하기 시작했죠. 에러가 발생하고 바로 노드를 설치하신 분들은 지금 파이컨센서스가 십사일, 예, 스텔라더미가 십오일, 거의 보름째 돌리고 있는데 거의 보름째 빵 나오셨어요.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하, 운도 없으시죠. 예. 에러가 터진 다음 날부터 노드를 돌리신 분들은 연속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하다가 이번에 노드 점수가 돌아, 돌아왔잖아요. 자, 이분은 스타트 노드 점수를 몇 점 받았을까요? 자, 영 점 사오 버전, 뭐 영 점 사구 버전, 사십 버전, 사십일 버전, 모든 버전에서 노드 점수 나오는 거랑 연관이 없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지금 이 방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예, 사오 버전으로 신규 설치하신 분들 노드 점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육 점 사일입니다. 육 점 사일입니다. 예. 구 버전을 계속 유지한다고 해서 노드 점수가 안 나오거나 노드 점수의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방송입니다. 육 점 사일 나왔습니다. 구 버전과 최신 버전의 차이점은 구 버전은 요 위쪽에 파이노드 버튼이 없어요. 예, 그래서 여기 요 노드 버튼을 눌러서 노드를 실행해 주셔야 된다는 차이점이 있고요. 자, 역시 블럭을 못 따라잡고 있네요. 예. 최근에 설치하신 분들은 노드 블럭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죠? 예, 본사에서 수정해 줄 때까지 기다려 주셔야 되고요. 그로 인해서 latest block 엔에이로 표시되고 있다는 점. 프로토콜 버전 not latest. 예, 최신 버전이 아니다. 예, 아니지. 예, 영 점 사오 구 버전 깔려있으면 이렇게 not latest 표시됩니다. 자, 이렇게 구 버전 설치하신 분들도 노드 점수가 육 점 사일, 육 점 사일 checking되는 게 확인됐다는 거. 구 버전을 돌린다고 해서 노드 점수가 안 나오거나 불이익을 받지 않는다는 게 통계상 그렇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잘 나왔네. 육 점 사일. 어. 아니, 잘 나와야죠. 잘 나와야지. 아, 이거는 어, 아까 그건 삼, 사일만, 삼, 사일짜리고, 이거는 같이 시작해서도 빵빵빵빵빵빵빵빵 <laughs> 열흘, 열흘 넘게 빵이 나왔는데, 어, 더 많이 줘야죠. 예, 그래서 육 점 사일이 checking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영 사 십일 버전 사월 이십삼일 날 노드 설치가 됐고요. 그 확인 날짜는 사월 이십팔일이니까 설치한 지 사, 오일 차에 노드 점수가 나왔습니다. 파이노드 최신 버전은 스타트, 노드 스타트 점수가 몇 점이 나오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보너스 육 점 영구 스타트 했습니다. 육 점 영구로 시작했습니다. 오리지널 버전과 마찬가지로 최신 버전도 예, 블럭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latest block도 엔에이 확인되고요. 프로토콜 버전, 예, latest 최신, 예, 최신이라고 나오고, latest block이 확인이 안되고 블럭을 따라잡지 못한다 하더라도 노드 점수가 정상적으로 나오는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오리지널 버전, 파이노드 영 사 구 버전, 영 사 십 버전, 그리고 가장 최신인 영 사 십일 버전. 노드 시작 점수를 보면 예, 대체적으로 노드 버전과 노드 점수는 큰 차이가 없는 것으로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incoming이 영이네요. 영이네. 자, supporting other node는 여기가 no네. No, 영. 그래도 노드 보너스는 육 점이 넘어서 시작하네요. 여기가 제가 손톱이라고, 손톱이라고 항상 얘기하는 이유가, 엔에이가 뜨든 영이 나오든 no가 나오든 노드 보너스랑 <laughs> 그렇게 연관성은, 아, 보세요. 지금 여기 no 나오고 영 나와도 다른 애랑 똑같잖아. 어, 똑같죠? 노드 보너스는 뭐 큰 차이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너무 이런 세세한 이 세부 내역들에 너무 그렇게 민감하게 반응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이렇게 저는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예. 노드 버전 업데이트에 대해서 너무 서둘러서 의무적으로 해야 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조금 상황을 지켜보면서 좀 더 안정적인 버전이 나왔을 때 교체하는 게 좋다고 판단됩니다. 지금 영 사 오 버전에서 그 다음 버전이 영 사 구 버전, 그 다음이 영 사 십 버전, 가장 최근에 나온 게 영 사 십일 버전. 지금 한 달 만에 이게 다 일어난 일이거든요.
앞으로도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 이렇게 일주일마다 이렇게 버전이 업데이트 되냐면 아직 미완성이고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급하게 수정하고 있고, 앞으로도 방향성이 그럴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마지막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드 버전에 상관없이 이번 노드 에러 사태 해결되어 가는 시점에서 노드 점수가 최근에 나오기 시작했고요. 이 노드 점수와 관련해서 노드 버전과 노드 점수랑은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다는 게 지금 통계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노드 점수는 들어오고 있지만 아직 복구 작업이 완벽하게 완료가 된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 이 블럭 부분, 블럭 부분은 아직 예, 복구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요 신규로 시작하시는 분들이거나 컴퓨터를 교체 작업을 하셨거나 아니면 블럭을 임의로 삭제하셔서 갱신을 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블럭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로 표시되거나 이 블럭 부분이 에러가 발생하고 있는데 이 부분은 파이코어 팀에서 조속한 시일 안에 복구해 줄 때까지 그냥 대기하시면서 노드를 돌려주시면 됩니다. Latest block 엔에이 뜨실 거고요. 프로토콜 버전, 프로토콜 버전은 영 점 사일일 버전이 아닌 경우는 예, not latest라고 표시가 됩니다. 예, 최신 버전이 아니다 는 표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이렇게 우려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하죠. 사일일 버전은 최신 버전이고, 예, 그 이전 버전이든 예, 최신 버전이 아닌 게 예, 당연한 거죠. 예, 그냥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지 이 부분의 노드 점수랑 연관은 없으니까 이 부분에 예, 프로토콜 버전에 너무 연연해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노드는 육십사 thread까지밖에 지원을 안합니다. 육십사 thread에서 최적화시키는 방법으로 노드를 운영하는 노하우를 발휘하셔야 됩니다. 자, 오월달 공동구매 모델입니다. 좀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은 예, 삼십이 thread 예, 육십오만 원짜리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가성비 있는 육십사 thread 예, 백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육십사 thread 브이아이피 모델 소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파이노드는 육십사 thread까지밖에 지원을 안합니다. 육십사 thread에서 최적화시키는 방법으로 노드를 운영하는 노하우를 발휘하셔야 됩니다. 육십사 thread를 넘어서는 뭐 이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이런 거 갖다 붙이신다고 노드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 파이코인 노드 시스템에서는 육십사 thread가 가장 노드 점수가 잘 나온다. 그래서 이 육십사 thread를 활용해서 가장 최적화시키는 기술과 노하우를 갖고 있는 pioneer가 노드 점수가 가장 높다.
이백만 원짜리, 삼백만 원짜리, 사백만 원짜리, 오백만 원짜리 할아버지가 와도 안 된다고요. 컴퓨터가 비싼 거면 뭐 잘 나온다. 이거 잘못된 상식입니다. 이거 잘못된 거예요. 컴퓨터도 중요하지만 안정적인 노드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노드 관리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으시거나 좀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은 저희가 노드 관리도 대행해드리고 있으니까 노드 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예, 연락 주시면 되고요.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월드 레코드, 예, 십 개월 차에 이십사 점 이육 월드 레코드를 찍었다는 것을 보여드리면서 예, 오늘 방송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